안녕하세요. 하와이골프 박형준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필드에 나갔을 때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필드에 나가서 잡생각이 많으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필드에 나갔을 때 어떤 걸 신경 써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오늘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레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스타트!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필드에 나가서 공을 잘 치기 위해서 열심히 연습을 하세요. 근데 필드에 나가면은 연습한 것만큼 잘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이 통제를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통제를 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통제를 할 수 있는 것에 신경을 계속 쓰면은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갈 수 있고 성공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통제를 할 수 없는 것들을 계속 통제를 해서 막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하면은 실패할 확률이 높아져요. 통제를 할 수 있는 것은 어드레스와 백스윙입니다. 이 어드레스와 백스윙을 통제할 수 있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어드레스는 사실 정적인 상태예요. 내가 몸이 이제 공을 치기 위한 준비 동작이기 때문에 내가 얼마든지 통제를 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그립을 체크해 본다든지 스탠스를 체크해 본다든지 아니면 뭐 어드레스 posture를 체크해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내가 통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스윙 같은 경우도 이제 힘을 모아주는 동작이기 때문에 사실 조금만 신경 써주면은 통제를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운스윙이나 임팩트, 팔로스루는 워낙 빠르게 지나가 버리는 순간이기 때문에 통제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필드에 나가서 공이 안 맞는다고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스루를 통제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런 것들은 과감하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포기를 하고 통제를 할 수 있는 어드레스와 백스윙을 신경을 쓰시면 여러분들의 성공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필드에 나가서 이제 그린을 공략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이때 여러분들께서 통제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이제 어드레스라고 했는데 사실 세컨 샷을 공략할 때 바닥이 평평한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리고 바람도 계속 변수가 있게 불고 있고, 네, 그런 식으로 다양한 환경이 달라지는데요. 환경에 맞춰서 어드레스를 통제하셔야 됩니다. 뭐 오르막 lie, uphill lie라든지 아니면 downhill lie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 주변 환경을 주의 깊게 관찰을 해야 되고, 그래서 그거에 맞는 그런 어드레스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환경에 맞춰서 준비를 해 주신다면 여러분들의 그린 공략의 확률이 많이 높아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드라이버 티샷도 마찬가지입니다. 페어웨이를 공략할 때 그냥 가운데만 보고 공략하기보다는 내가 공이 떨어지는 지점에 어느 쪽이 페어웨이가 넓고 여유 공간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쪽에 방향 설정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공을 치신다면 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페어웨이 적중률을 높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통제할 수 있는 어드레스는 바로 그 부분이고요. 만약에 내가 공을 쳤는데 전후로 슬라이스가 나서 해저드에 빠졌습니다. 그럼 다음 홀 이제 티샷을 해야 되잖아요. 다음 홀 티샷에 왔을 때 아무래도 슬라이스가 신경이 쓰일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그립을 너무 위크하게 잡진 않았는지, 아니면 내가 방향을 잘못 서지는 않았는지, 아니면 내가 공하고 너무 가깝게 쓰지는 않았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신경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 내가 막 헤드업 했나 봐. 아, 스윙할 때 계속 머리 잡고 있어야지. 또는 아, 내가 너무 몸이 빨리 돌았나 봐. 뭐 몸이 이렇게 배치기 동작이 나왔나 봐. 스윙하면서 배치기 안 하려고 하고 막 몸 더 막 안 돌리려고 하고 그러시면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께서 어드레스를 먼저 점검을 해보고 통제할 수 있는 것들을 신경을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에는 백스윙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자, 백스윙 같은 경우는 다운스윙이나 임팩트, 팔로우 스루보다는 비교적 느립니다. 그래서 통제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통제를 하냐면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스윙할 때 이 클럽 헤드를 타겟 방향으로 보내려고 해라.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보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런 방법도 좋지만 지금 같은 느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다운스윙이나 임팩트, 팔로스루를 통제하는 것이 아닌가. 너무 빠르게 지나가는 순간에 통제하려고 하다 보니 좀 어렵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것보다 조금 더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 제가 원하고자 하는 방향이 있어요. 난 절로 공을 보내고 싶어. 그랬을 때 이 팔로스루가 가는 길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아, 일로 던져주면 저 방향으로 공이 가겠구나. 스윙은 대칭이라고 했습니다. 백스윙과 팔로스루는 대칭이에요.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은 딱 저 방향이에요. 그러면은 저 방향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백스윙을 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치 제가 보내고 싶은 과녁이 요 앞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과녁과 그대로 일직선인 뒤쪽 방향으로 활시위를 잡아당겨야 놨을 때 원하는 과녁으로 화살이 갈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백스윙을 들 때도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백스윙을 들어서 공을 친다고 하면은 조금 더 심플하게 여러분들께서 스윙을 시작하실 수 있어요. 자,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을 보고 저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오른쪽 리드에서 백스윙 들어준다. 딱 요 정도. 요 정도까지 백스윙을 통제하려고 해주시면 충분히 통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운스윙과 임팩트와 팔로스루는 내려놓는 거죠. 활을 쏠 때 당겼다가 놓으면은 끝난 거예요. 스윙도 똑같이 필드에 나갔을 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반대 방향으로 그대로 꼬아줬다가 분명히 그 전에 다운스윙이나 임팩트나 팔로스루를 통제하려고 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 성공률이 높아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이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반대 방향으로 백스윙 들고 그대로 풀어주세요. 물론 이제 스윙을 할 때 다운스윙이 좀 더 좋아지고 임팩트 타이밍이 더 좋아지고 하면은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지만, 그런 것들은 이제 연습할 때 여러분들께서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게 신경을 쓰시면은 좋은 거고요. 필드에 나갔을 때는 사실 그런 걸 신경 쓰기보다는 통제할 수 있는 어드레스와 백스윙을 신경 써서 한 샷 한 샷의 성공률을 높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레슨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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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저 홍보 하나만 하겠습니다. 해피야, 인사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홍보 하나만 하겠습니다. 자, 홍보 어떤 거 할 거냐면요, 바로 이 친구입니다. 요게 뭐냐면은 펫자카야라고 합니다. 강아지나 고양이 반려동물들 식사할 때 식사 공간입니다. 보면은 이자카야 있잖아요. 이자카야 느낌이 나는 이제 강아지랑 고양이 반려동물들 식사 공간입니다. 지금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엽게 <laughs> 일반 나오는 다른 이제 강아지나 고양이 반려동물들 밥그릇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게 이쁘지는 않잖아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근데 너무 이쁘게 하나 나와서 구독자분들 중에 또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좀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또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 그냥 두말하면 잔소리 아닌가요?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이쁘죠? 네, 저희 집 강아지도 다른 그냥 일반 그릇에다가 이렇게 먹다가 여기서 먹는 모습 보니까 제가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이 제품을 구매하시기 위해선 제가 이제 더보기 창에다가 링크를 달아 드릴 텐데요. 거기에 이제 구매를 하려면 이게 와디즈라고 해가지고 조금 바로 구매가 되는 것이 아니고 선예약 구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펀딩하기라고 누르는 곳이 있을 텐데 구매하기가 아니고 펀딩하기, 예약 구매가 되면은 3월 10일 날 바로 물건을 보내준다고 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스타트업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 특이한 것 같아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께서 구매하시고 3월 10일 날 물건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레슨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